반갑습니다. 의미에 반하는 시간, 반의반입니다. 미적 작품을 형성시키는 인간의 창조활동, 예술. 모호한 정의는 다소 어려운 느낌을 줍니다. 반의반은 우리에게 가깝지만 또 멀게 느껴지는 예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교양을 쌓을 적절한 타이밍, 반의반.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클래식 하면 어떤 곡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클래식은 어디서 들어본 적은 있지만 제목과 작곡가는 잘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얼마 전 레드벨벳의 타이틀곡으로 세상에 나온 Feel My Rhythm이 샘플링한 곡, 바흐의 G선상의 아리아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원래의 악곡은 바흐가 후원자인 안할트 쾨텐의 레오폴트 왕자를 위해 쓴 곡이었습니다. 부드럽고 우아하면서 아름다운 이 음악을 듣고 있으면 스르르 눈이 감길 만큼 고요하고 편안해져서 불면증 치료 음악 가운데 첫 번째로 손꼽히는 음악이라고 하는데요. G선상의 아리아라는 이름은 19세기 후반의 바이올린 연주자 아우구스트 비렐미가 이 곡을 바이올린과 피아노를 위한 용도로 편곡한 것에서 비롯됐습니다. 비렐미는 바이올린의 네 현 중 가장 두껍고 가장 낮은 음역대를 낼 수 있는 G선 하나로만 연주할 수 있도록 했죠. 그 덕에 20세기에 들어오면서 오케스트라의 앵콜곡이나 대중적인 명곡으로 연주되게 되었고, 드라마나 영화음악 등 영상의 배경음악으로도 자주 사용됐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를 곱씹으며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을 함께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노래 듣고 돌아올게요.
Red velvet. 무도회를 뒤집어 뒤집어 작은 소란을 또 일으켜. This is gonna be a crazy night. 등장부터 인사까지 파격적이게 우리.
살짝 놀아볼까 솔직하게 baby. 지금부터 시작해볼게. Feel my vibe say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는 예술. 평소 자주 듣던 노래가 오늘은 좀 다르게 들리셨나요? 이번엔 바흐의 음악이 사용된 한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2015년 개봉, 500만 명이 넘는 관객 수를 동원하며 좋은 성과를 거둔 영화 검은 사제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생소한 소재인 가톨릭 엑소시즘 영화라는 점으로 주목받았었는데요. 검은 사제들을 보다 보면 빌어먹을 바흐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악마의 한마디. 악마는 왜 바흐를 싫어했을까요? 그리고 왜 구마의식을 하는 장면에서 바흐의 음악이 사용되었던 걸까요? 사실 바흐는 가톨릭보다는 루터교의 신자였어요. 오늘날의 개신교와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의 음악에는 악마가 싫어하는 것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신앙심이 매우 깊었던 바흐는 음악이 하나의 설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악에 성경적 요소를 넣었어요. 그 도구로 택한 것이 성악 장르 중 하나인 칸타타죠. 영화에서 구마의식에 사용된 곡도 바흐의 140번 칸타타로 눈뜨라고 부르는 소리 있도다입니다. 바흐는 칸타타 첫 페이지에 Jesu juva, 예수여 도움을 주소서를 뜻하는 JJ를 자주 적어 놓았어요. 그리고 악보의 마지막 장에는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있으라를 의미하는 SDG가 적혀 있죠. 이렇게 바흐가 음악을 통해 신앙심을 표현한 방법은 다양하고 창의적입니다. 우리 역시 신앙심이 아니더라도 바흐처럼 스스로 담고자 하는 것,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자유로운 방식으로 녹여낸다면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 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이번 주 반의반은 음악과 영화에 사용된 바흐의 두 곡, 지선상의 아리아와 눈뜨라고 부르는 소리 있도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학우 여러분 모두 교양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다음 주 반의 반도 매력적인 예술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유의영이었습니다.